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 여러분과 함께 아침 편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번 베들레헴으로 가 보십시다. 거기에 가서 의아해하는 목자들과 예배하는 동방 박사들 틈에 끼어서 유대인의 왕으로, 아니 나의 구주로 오신 아기 예수를 만나 보십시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에게 한 아이가 태어나고 우리에게 한 아들이 주어졌다라고 충분히 분명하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여호와요, 우리의 주요, 우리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형제요, 친구이십니다. 그러니 가서 주님을 경배하고 우리 함께 예배합시다. 주님을 배울 때 그가 신비하게 잉태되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다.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사건은 전무후무합니다. 주님의 탄생에 대해 하나님이 주신 맨 처음 약속은 바로 여자의 후손이었습니다. 하와가 먼저 죄를 짓고 낙원에서 쫓겨났습니다. 이후 낙원을 회복할 주님을 이 세상에 낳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는 참 인간이셨지만 그 인간적 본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그러니 경외심을 품고 거룩한 아기 예수 앞에 엎드립시다. 또 그가 미천한 가문 태생이었음에 주목하십시다. 그의 어머니는 공주나 여선지자가 아닌 그냥 처녀였습니다. 평범했습니다. 그 처녀가 정혼한 이는 가난한 남자였습니다.
더욱이 주님이 탄생한 곳은 마구간의 말구유였습니다. 얼마나 보잘것없는 일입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의 본성 속에, 우리 날실 같은 삶 속에, 우리의 형벌 속에, 우리의 무덤 속에, 그리고 지금은 우리의 부활과 승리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가 그의 부활과 승리와 영광의 재림 속에 함께 있다고 말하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신 이는 우리를 위하여 나셨고 나를 위하여 나셨습니다. 오늘 나신 이는 언약의 하나님으로 오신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저와 함께 우리 모두 경배하십시다. 할렐루야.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도다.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